GLC 300 AMG 라인이고 일반형 모델입니다. 아방가르드도 있고, 근데 AMG 라인 하시는 게 조금 더 멋이 있죠. 볼륨감도 있고. 요건 이제 AMG 라인 일반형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 이렇게 그라파이트 그레이입니다. 이렇게 마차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급스럽기도 하고, 이렇게 AMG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. 고정식 사이드 스텝도 기본이고, 그리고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브라운 시트도 있고 네바 그레이 흰색 시트도 있고, 브라운 시트 같은 경우 이렇게 브라운 스티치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게 좀 특징이죠. AMG 라인 같은 경우 이렇게 AMG 라인 스티어링 휠이 들어있고 잠자리 핸들, 근데 아방가르드는 잠자리 핸들이 안 들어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GLC 220D 디젤도 있지만 디젤보다 가솔린 하시는 게 좋은 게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S클래스 같기 때문에 타보시면 뭐 굉장히 또 높은 정숙성이랑 실내 정숙성이 너무나 좋더라고요. 근데 300 하실 바에는 오히려 좀 GLC43 하시는 게 더 낫고, 어차피 배기량이 똑같고 배기량도 똑같은 데다가 출력이 더 높기 때문에 차가 더 멋있기도 하고, 그래서 300 하실 바에는 그냥 GLC43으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센터 콘솔에 이런 하이 글로시도 고급스럽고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고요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메모 시트 다 됩니다. 2000cc 4륜구동인데도 연비가 10.6km 나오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요. 그리고 저희 차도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 아방가르드 쿠페도 있습니다.